밤에는 많이 나오셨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자, 오늘 노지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충남 아산에 위치한 송악저수지이고요. 저수지 상류, 네, 유구권이라고 하는데 유구권 노지에 어, 백오십 미터를 걸어 들어와서 네, 좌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 매년 봄이 되면 이곳에 좋은 붕어들이 올라옵니다. 어, 단지 이제 해가 좀 떠야 붕어가 들어오는데 오늘 조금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호사마 레시피로 또 한번 붕어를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십일 척의 낚싯대로 조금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원래 조금 낚싯대 긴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근데 오늘 날씨가 좀 꾸리꾸리하고 좋지가 않아서 일단 긴 척으로 시작을 하고, 찌는 한 팔 푼대 정도 되는 네, 올라운드형 무쿠톱 칠목에 맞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바늘, 오늘은 칠 호 바늘 사용하겠습니다. 네, 칠 호 바늘, 가벼운 바라사 칠 호 바늘 두 개 달고 칠목에 네, 맞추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칠목. 자, 수심 측정 고무를 끼워서 네, 정확하게 수심을 측정을 해주고요. 네, 한목 딱 나올 때까지 수심을 재고. 어, 안녕하세요. 지금 왔어요, 지금. 이제 밥 다섯 번 넣었어요. 오전에는 나올라나 모르겠네. 예, 항상 오후에 나왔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나도 항상 오후에 나올 거예요.
예, 고기들이 저, 지금 저기, 저기 있어요.
그렇죠.
예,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안 들어왔어. 근데 오후 되면 붙을 것 같은데요. 지금 멀리서 지금 있어갖고 저 앞에서 라이징 하는 거 보니까 한 번은 붙을 것 같긴 해요. 예, 해가 떠야 되는데 오늘, 오늘 구름 껴갖고 그게 조금 걸리네요.
는 항상 그러니까 이 해가 나면은 해가 없어가지고
여기는. 예, 맞아요. 여기 해가 떠야 되는데
한 번도 저쪽으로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제 밤에 무지하게 나왔는데 다 자-, 씨알이 자랐대요. 여기가 밤에 무지하게 나왔대요. 근데 씨알이 자라서.
지금 저 안쪽에 사람들 좀 하고 있나?
예, 아까 두 분 들어오셨어요. 저랑 같은 시간에.
아, 저 안쪽에요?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아, 저기요?
예.
저긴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텐트가 지금 올려져 있네요.
자, 우리 뒤에 또 사장님이랑 얘기하는 중입니다. 지금 떡밥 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들어가고 있고요.
자, 한 바늘 닿기. 바닥에 살짝 네, 닿는 느낌으로. 오, 히트. 뭐야, 벌써 나와?
나와요. <laughs> 붕어 나오는데 안 주셔요 빨리. <laughs>
아, 금방 나오네. 아, 씨알 작다.
씨알이 잔데 그 나오긴 나오네요 그래도. 아유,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쓸만하죠. <laughs>
바닥에 약간 떼었으면.
안, 한 바늘, 한 바늘 닿게 하고 있어요.
아, 구나.
예. 한 마리 잡고 조금 맹하네요. 낚싯대를 짧은 척으로 바꿀까 봐요. 이렇게 길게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십팔 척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붕어는 들어왔는데 딱딱 먹는 입질이 안 나오고 꼬물꼬물 꼬물꼬물 하는 게 바닥에 두 바늘을 좀 더 안정적으로 붙이면.
자, 오늘 해가 안 뜨는 날이라서 어, 붕어들이 들어온 것 같은데 활성도가 좋지 않습니다. 네, 잘 먹지도 않고요. 어, 그래서 지금 한 바늘 닿기 정도로 하고 있는데 어, 조금 있다가 이제 두 바늘을 확실하게 붙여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 히트. 오, 힘쓴다. 자, 바닥에 거의 안착되자마자 딱 하고 먹고 들어가죠. 네. 한 마리 나오고 나면 조금 인터벌이 깁니다. 다음 붕어 나오기까지.
아우, 좋아. 아우, 씨알 좋다. 어우, 나이스.
오.
아, 이건 좋아요. 예. 어우, 한 삼십이, 삼 되는데요?
아이고, 바람이 왜 이렇게 부냐. 밀려 들어오네. 환장하겠네. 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부력을 올려야 되나. 부력을 올리고.
자, 바람이 많이 불고 대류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우로 밀리고 앞으로 밀려 들어오고, 자, 그래서 십 분짜리 찌로 바꾸고요. 칠목에 맞추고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찌를 어, 두 호수 올리고 그 다음에 목줄을 오 센티미터 줄였습니다. 네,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대류도 앞에서 앞으로 밀고 들어오고, 그래서 조금 안정적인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싯대가 길고 수심이 얕기 때문에 어, 투척이 계속 똑같은 데 들어가지 않으면은 연타발로 입질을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자, 부력을 올리고 목줄을 오 센티미터 줄이고. 야, 오늘 예보가 바람이 없었는데 해가 안 뜨니까, 예, 붕어가 있는데 좀 팍팍 안 쳐먹네.
자, 그리고 바닥에 두 바늘을 확실하게 붙여봅니다. 네, 칠목에 맞춘 찌를 수심 기억 고무의 칠목에 딱 갖다 놓고 일 대일 낚시로, 네, 안정적으로 바닥에 두 바늘을 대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붕어 들어와 있거든요. 네, 잘 먹지 않는 상황인데요. 히트! 오우, 야. 자, 어, 수심 대비 굉장히 부력이 오버이고, 음, 찌도 크고, 게다가 활성도 대비해서는 조금 캥기는 어떤 그런 상황일 수 있는데, 대류와 바람을 이겨내고 바닥에 두 바늘을 딱 안착시켰을 때 정확하게 먹어주는 입질의 붕어가 나옵니다. 아우, 사이즈가 오우, 굿이에요.
자, 대류가 심하고 바람이 불어서 찌의 부력을 좀 오버 부력으로, 부력이 좀 오버인데 수심에 비해서 어, 대류와 바람을 이기기 위해서 올리고 바닥에 두 바늘을 대고, 네, 일 대일 낚시, 네, 칠목 맞추고 칠목에 딱 맞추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안정적으로, 네, 됐을 때 붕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 노지에서는 특히 어떤 그 수심 대비 부력을 너무 정석으로 가져가면은 고기를 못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대류나 바람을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노지 붕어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채비를 안정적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우, 히트. 자, 물결 때문에 안 보일 수 있는데 찌 한 마디가 훅 하고 들어갔죠. 네. 아, 좋다. 어우, 붕어 잘 나온다.
야, 씨알들이 다 대박이네.
어우, 사이즈 good입니다. Good.
전 대류가 너무 심해가지고 바닥에 두 바늘 대고 하고 있거든요.
자, 옆에 사장님은 십구 척으로 하는데 바닥에서 이십을 띄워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살짝 띄워봤는데,
바닥에 대야 돼. 무조건 대야 돼. 오늘은 대야 나오는 날입니다.
자, 신기하죠? 저는 띄우면 입질이 없습니다.
한 마리 나오고 맹하지 않아요? 똑같. 그 희한하다니까요. 연타가 안 나와요.
자, 아직까지 붕어들이 어, 많이 밀고 들어오지 않은 것 같고요. 이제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뭐 잠깐이지만 해가 뜨는 상황이 되었는데 이제 붕어들이 좀 더 밀고 들어오길 기대해주고 있고, 자, 옆에 하시는 분과 다르게 저는 무조건 바닥에 두 바늘을 대야 입질을 받고 있고요. 대신 사이즈가 좋습니다. 네. 어, 옆에 하시는 분보다 평균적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저는 바닥권에 네, 계속 집어를 하고 바늘을 붙여서 입질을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드림 나오죠? 오, 히트!
씨알이요? 한, 그래도 한 삼십 되겠는데요? 정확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십이.
바닥에서 나오네요. 바닥에서. 바닥에 두 바늘 대야 나오네. 예. 그래요? 저는 대류가 너무 가서, 아.
자, 이렇게 노지 낚시는 어, 각자 자기가 자기 패턴과 상황을 읽어서 네, 그 자리에 맞게, 그 지형에 맞게, 상황에 맞게 낚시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야, 입질이 어우, 너무 좋아요. 자, 지금 부력이 좀 오버인데도 딱딱 먹고 들어가죠. 자, 이렇게 어, 부력에 대해서 너무 큰 부담을 가지고 낚시를 안 해도 됩니다. 네.
아우, 좋다. 고기 많이 들어왔네요. 고기가 많이 들어왔어요. 예, 낚싯대 짧은 데서도 나올 것 같아요.
네, 고기들이 막 연안으로 밀고 올라오는 게 느껴집니다. 네. 히트. 자, 요번에는 입질이 좀 약했지만 제가 정확하게 캐치하고 챔질했죠. 아, 오늘 사이즈들이 good입니다. 아,
저는 바닥에 대서 꼬물딱 꼬물딱 하는 것도 있고 한마디 찍는 것도 있고. 맞아요. 그 큰 놈들이 입질이 좀 약해요.
히트.
우.
아, 힘이요. 아, 두 손 들게 만드네요. 와.
와, 따 힘 좋네. 에? 와, 씨알이 커요, 다. 야, 이거는 삼십오 되는 것 같은데. 오우, 좋아, 좋아. 네, 삼십삼. 확실히 바닥에 두 바늘 딱 대니까 큰 거 나오는데요.
바람이 터지네요. 자, 짧은 대를 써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십팔 척으로 교체하고 찌도 원래 처음에 꽂았던 네, 팔 푼짜리 찌 꽂아서 해보겠습니다. 뭐요? 십팔 척으로 바꾸자마자 밥 두 번 만에 그냥 먹고 들어가네. 어우, 좋아.
예. 십팔 척 바로 나오네요. 와, 씨알이 겁나 크다. 오, 씨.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어우, 뭐 대박입니다, 진짜 오늘.
야, 확실히 바닥이 사이즈가 좋네. 오, 좋다. 와.
아, 히트 한 마디 훅. 자, 이렇게 해가 안 뜨고 꼬물꼬물하고 활성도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붕어들을 바닥권에서
어우, 크다, 크다. 오.
안정적으로 집어시켰을 때,
우와, 씨.
자, 이 모든 게 맞아주려면 찌, 뭐 떡밥, 바늘,
와, 사이즈 좋다.
그리고 투척.
아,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좋네요. 그러니까 모든 어떤 수심 측정, 모든 게 맞아 떨어져 주면 저렇게 좋은 붕어들을 연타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대류가 우측으로 많이 흐르고 바람이 많이 불 때 채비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아우, 히트. 와.
에?
오, 야, 힘.
우와, 야, 야, 야.
나왔으니까 밤에는 많이 나오겠는데요. 에? 밤에는 많이 나오겠어요.
야, 힘이.
우와, 야, 야, 야. 쌍거리다. 우와, 씨, 돌아버리겠다. 두 마리. 야, 나 요즘 왜 이러냐? 와, 환장하겠네. 이거 낚시를 어떻게 하길래, 씨, 두 마리씩 잡어.
낚시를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난번 효천지부터 왜 이렇게 쌍거리를 하지? 올해 좀 쌍거리 많이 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밤이 씨알이 잘 돼요. 예.
야, 죽여줍니다.
아, 대박이다.
뭐 아직 산란철도 아니고 아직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도 이 어떤 마치 산란철처럼, 그리고 산란이 끝나고 막 먹어대는 붕어들처럼 아주 폭발적인, 네, 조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오우, 힘을 무슨 힘을 이렇게 써. 어우,
만약에 해가 떠줬다면 어마어마하게 잡았을 것 같아요. 네.
어우, 좋다. 테스트 완료.
얼마 가져왔어요?
놈도 있고 좀 이쁘게 생긴 놈도 있고.
아우, 좋네요.
근데 대가리 큰 놈도 있고 좀 이쁘게 생긴 놈도 있고.
그죠?
고기가 좀 달라졌어. 옛날에는 뭐 그래도 작은 거보다 중층이 좀 낫지 않아요?
그쵸. 근데 아까 오후에 해 딱 나면서 붕어가 밀고 들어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다가 십팔 척으로 딱 바꿨는데 나오더라고요, 십팔 척. 자, 이 길을 걸어 들어왔습니다, 제가. 야, 백오십 미터. 대박. 자, 오늘 그래도 송악지에서, 노지에서 오전부터 오후까지 그래도 꽤 진한 손맛, 찌맛, 네, 보고 갑니다. 어, 이제 진짜 봄이 왔네요. 네, 낮에도 기온이 따뜻하고 해서 외투를 벗고 낚시를 해도 되고, 이제 붕어들도 움직여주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준비 잘 하셔서 멋진 붕어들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